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마지막 과, 2학년 마지막 과에 왔습니다. 자, 이번에 Home of Natural Wonders. 자연의 경관들의 home, 집입니다. 자연 경관들에도 집이 있습니까? 고향? 이런 개념입니다. 자, 보세요. Do you know? 여러분들은 압니까? 자, do you know는 조동사의 주어 동사가 이어졌으니까 여기서 뭐가 형성이 되죠? 의문문은 여기서 형성이 되는데 know니까 무엇을 아나요? 자, 요번에 무엇을이 의문사, 주어, 동사로 왔습니다. 의문사는 where, 주어는 the driest desert on earth, 동사는 is입니다. 지구상의 가장 건조한 사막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의 명사의 목적어니까 를 붙이겠죠? 아나요? Do you know where the driest desert on earth is? 여러분들은 지구의 가장 건조한 사막이 어디에 있는지를 압니까? How about? How about은 여러분들 단어 외웠듯이 뭐뭐는 어때? 이런 뜻이죠. 뭐뭐 하는 건 또는 무엇 무엇은 어때? 이런 말이죠. The highest waterfall. 가장 높은 폭포는 어떨까? 이런 얘기죠. 어디에 있을까? 이런 말을 다 어때로 줄였죠. 여러분들 여기에는요. Dry라고 하는 건조한의 drier, driest, high의 higher, highest인데 최상급 앞에는 항상 뭐가 붙어 있죠, 지금? the가 붙어 있는 거 확인하세요. 가장 높은 폭포. The highest waterfall. 가장 건조한 사막. The driest desert. 확인하시고. 예. They are both in South America. 그들 둘 다 남아메리카 대륙에 있습니다. 남미 대륙에 있습니다. 쌤이 지금 형광펜 친 것은 전부 동사죠. 그리고 그 동사의 형식에 맞춰서 쌤이 어떻게 해요? 끊어읽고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This continent is full of. 이번엔 동사를 선생님이 is로 잡지 않고 여러분들이 외웠던 뭐뭐로 가득 차 있다. Is full of로 잡았습니다. This continent is full of natural wonders. 이 대륙은 자연의 경관들로, 기이함, 멋짐들로 다 좋습니다. 경관들로, 경치, 볼만한 경치들로 이런 뜻이죠. 자연의 경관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붙었냐면 that 관계절이 하나 붙어 있어요. That will surprise you. 여러분들을 놀라게 할 자연 경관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that은요, 이 문장 안에서 that절 안에 지금 동사로 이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일까요? 그렇죠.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이번에 거기에 대해서 첫 번째, 아타카마 desert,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The Atacama is the driest desert. Is니까요. 아타카마, the Atacama가 아타카마 사막을 이르는 이름입니다. 아타카마 desert의 이름은 the Atacama라고도 합니다. The Atacama, 아타카마 사막은 가장 건조한 사막입니다. On Earth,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사막입니다. 첫 번째 질문에 답이 나왔네요. Do you know where the dry desert on Earth is? 이거는요. The Atacama in South America. 이렇게 되어 있죠. In some parts, 어떤 지역들에는 it gets almost no rain. 자, 보세요. 어떤 지역들에는 그 아타카마 사막의 어떤 지역들에는 이런 얘기고요. 자, 여기는 날씨가 이거 비인칭 주어예요. It은 비인칭 주어입니다. Gets no rain. No rain이 됩니다. Almost 거의 없는 비가 됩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no는요, at all과 함께 쓰면 not at all처럼 전혀 뭐뭐 아니, 거의 전혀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gets는요, 지금 이형식 동사가 되고요. 원래는 rain에서 끊으려고 했어요. 근데 no at all이 한 쌍이거든요. In some parts, 어떤 부분들에는 it, 날씨가 gets almost no rain at all, 거의 전혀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Only 1 to 3 millimeters per year. 1년에 1에서 3mm 정도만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안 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거의 어떤 비도 내리지 않는 것과 비슷하죠. 넘어갑니다. The ground in some areas. 그 땅이고요. 어떤 지역들에 있는 그 땅은 주어고 동사는 is죠. Is so dry. 너무 건조합니다. 그죠? Is는 dry까지. Is so dry. So 대시 뭐죠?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자, 너무 건조합니다. That no plants can grow. Grow 동사, can 조동사, can grow 동사. 어떤 식물들도 자랄 수 없습니다. 자, 보세요. 없는 식물들이 자랄 수 있다는 얘기는 어떤 식물들도 자랄 수 없다. 그래서 어떤으로 시작해서 not을 can에다 줍니다. 아시겠죠? Do you know? 여러분들은 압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가 또 know의 목적으로 왔습니다. What scientists do? 과학자들은 무엇을 하는지를 압니까? 어디에서요? In such a dry place. 그런 건조한, 그런, such, 그런, such a 꼭 있어야 됩니다. 이 a 꼭 있어야 됩니다. Such는 뜻이 뭐예요? 그런 이고요. 그런 건조한 장소에서 과학자들이 무엇을 하는지 압니까? The soil in this desert, 그 흙, 이 사막에 있는 그 흙은 is니까 very similar, 여기까지가 is 영향력이겠죠. 매우 유사합니다. 근데 similar가요. Similar가 to를 항상 뭐와 비교할 때 to를 끌고 다녀요. 그러니까 이 to는 요 와에 해당하는 거란 말입니다. It's very similar to the soil on Mars. 화성의 그 흙과 매우 유사합니다. So, 그래서 they prepare for trip. 그들은 여행들을 위해 준비합니다. 여행들을 준비합니다. To outer space. 우주죠. Outer space. 바깥의 공간이라고 하는 게 지구 밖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주로의 여행들을 준비합니다. 거기에서 뭐 하냐고요? 화성 연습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Prepare는 준비하다고요. 동사로 쓸 때 항상 prepare는 for를 동반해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prepare for를 하나의 동사처럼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The Atacama, 아타카마 사막은 The Atacama is also one of the best places where 최고의 장소들 중에 또한 하나입니다. The 아타카마 사막은 또한 최고의 장소들 중에 한 곳입니다. On Earth, 지구상에서 to watch stars, 별들을 보기 위한. 알겠죠? 여기서는 이제 장소를 수식할 건데 on earth가 중간에 꼽사리 꼈고요. 얘는 to부정사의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예, 지금 보면요. 의문사 주어 동사 많이 나왔고요. 최상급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아, 최상급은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하는 걸 익히면서 자, 강의 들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읽고 그리고 본문 2페이지에서 뵙겠습니다.